벌써 날씨가 쌀쌀하다. 걷기 운동은 다음 달부터 실내에서 해야겠다. 날씨가 쌀쌀한데 오른손이 덜 올라간다. 그래도 걷는 모습이 안정적으로 보인다. 두 번째 계단에서 왼쪽 다리를 세 번째 계단으로 올릴 때 오른쪽 다리 하나로 올라가는 것이 보였다. 내려올 때 오른쪽 다리에 아직은 힘이 부족해 버티지 못해 문제다. 오른발이 불안해서 그런지 많이 올라간다.
금년 상반기까지만 해도 오른 다리가 앞으로 갈 때 원을 그리며 앞으로 나아갔는데 이제는 그때보다 약간 똑바로 나아가는 것 같다. 경사판 운동은 새벽, 오전, 오후, 저녁 각 1시간씩 4시간 하는 재활 운동으로 경사판 운동은 이만큼 걷게 해준 운동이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힘들면 쉬었다 할 수 있는 이 경사판 운동은 내게는 보배 같은 운동이다.
1kg 아령이다. 아령을 들면서 어깨가 떨어진다. 그리고 발꿈치를 붙여야 하는데 벌어지면서 들어 올린다. 어깨 탈골과 팔의 힘 부족으로 생긴 결과이다. 좀 더 노력해야겠다. 오른손이 쫙 펴지지 않기 때문에 주먹을 쥔다. 오른발이 처음에는 똑바로 서 있다가 나중에는 강직이 와 발이 펴지면서 왼발 쪽으로
일곱,
눕게 되면서 힘들어진다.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일어서서 발 운동은 아직 못하기 때문에 누워서 팔 운동을 한다. 너무 빨리 하다 보면 강직이 오기 때문에 천천히 한다.
스트레칭이 내가 하는 운동 중에 가장 힘든 운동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세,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흔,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1부터 100까지 세면 끝나는데 처음에는 너무 아파서 참는데 신경 쓰다 보니 숫자 세는 것을 까먹는 경우도 많았다. 먼저 요가 매트에 자를 그려 놓았다.
80, 90, 90.
최고 기록이 나왔다.
야,
1m가 나왔다. 자를 다시 이어서 1m 50cm까지 그려 놓아야겠다.
100이야. 100, 100이야.
오른쪽 다리로 잠시 서 있는 것이 두려워서 강직이 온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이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여섯, 열. 하나,
착지 시 환측 발목이 접질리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
둘, 셋, 넷,
이 운동은 멀리뛰기 운동에도 도움이 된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이구.
발가락을 붙이고 뒤꿈치를 들어야 하는데 자꾸 환측 발가락이 떨어져서 신경 써서 운동해야 한다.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국민교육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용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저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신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외와 신의의 뿌리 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 정신을 드높인다. 방광민주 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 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100. 후! 하얀 날개를 휘저으며 구름 사이로 도네. 떠나가 버린 그 사람의 웃는 얼굴이 흘러가는 강물처럼 사라져버린 그 사람, 다시는 못 올 머나먼 길 떠나갔다 하네. 한없이 넓은 가슴으로 온 세상을 사랑하라. 날리는 낙엽 따라서 떠나가 버렸네. 울러봐도 지 않네. 불러봐도 대답 없네. 흙 속에서 영원히 잠이 들었네. 한없이 넓은 가슴으로 온 세상을 사랑하다 날리는 낙엽 따라서 떠나가 버렸네.
울어봐도 지 않네. 불러봐도 대답 없네. 그 속에서 영원히 잠이 들었네. 어이구.